중대장이 부조리 주도하는데 신고 가능하냐? 중대장이 부조리 주도하는데 신고 가능하냐는 글이 올라왔습니다. 살아오면서 디지털 시계만 봤지 아날로그 시계는 볼 줄 모른다. 그래서 어제 작업한다고 15분까지 나오랬는데 생활관에 아날로그 시계밖에 없어서 멀뚱멀뚱 기다리고 있었다. 동기들은 다 소대가 달라서 생활관에 나만 있었다. 선임이 나보더니 왜 안 나오냐고 해서 시계 볼 줄 모른다고 했더니 중대에 소문이 다 났다. 중대장이 내 맞선임 보고 시계 보는 방법 알려주라고 해서 매일 밤마다 잠도 못 자고 연등하면서 시계 보는 공부하고 있다. 이거 신고 못하냐? 다음 주에 테스트에서 통과 못하면 공부 더 시킨다고 한다. 사람들의 반응 중에는 컨셉인 거냐? 중대장이 보살인 거냐? 사람 만들어주는 거니까 고맙습니다 하면서 절해라. 혼자 손발톱 못 깎는 사람 봐서 마냥 주작으로만 보이지 않는다. 주작이 아니라면 완전 폐급이다. 시계 못 보는 건 빙산의 일각인 것 같다. 라는 반응들이 있었습니다. 반면 육사 출신 중대장에게 감동했던 썰도 있었는데요. 근무자 수가 안 나와서 중대원 한 명이 휴가 못 나가는 바람에 쩔쩔매고 있었다. 근데 중대장이 일단 휴가 나갔다 오라고 하는 거임. 야간 근무인데 진짜 들어오나 싶었거든. 근무자 사인하는데 야간 초범 사수 자리에 대위가 있음. 상병인 내가 부사수. 총기함 앞에서 기다리는데 중대장이 장구를 빌려 입으러 우리 생활관에 옴. 애들 감동해서 박수치고 있음. 난 대위랑 근무 들어가니까 들어가서 뭔 얘기하나 기도비님 유지해야 하나 싶었거든. 근데 자기 이전 부대 얘기랑 육사 시절 얘기 해주더라. 신기해서 재밌게 들었음. 근무 끝나기 전에 나는 꼰대가 되지 않기 위해 노력하는 중대장으로 너희들에게 기억되고 싶다 이러는데 감동했음. 같은 남자인데도 멋있더라. 사람들은 장군감이다. 이게 지휘관이다. 인복이 있다 등 칭찬을 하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주간 말범 몰랐으면 존나 당황했을 듯. 수화 대충 하는데 중대장이 다가옴. 중대장님 사시에서 5시 근무로 잡아놨습니다.